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코스모화학 알아볼 텐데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권리락 이후에 이제 조금 조정이 좀 나오는 부분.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에코프로가 100만원이 깨졌죠. 그러면서 좀 심리적으로 2차전지 부분에 좀 매물이 나오는 것 같고요. 요건 또 어느 순간 다시 또 에코프로가 다시 또 상승을 잡게 되는 부분에서는 다시 또 그 2차전지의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눌림목에서 중요한 변곡점에 2차전지는 변곡점에 있다. 자, 근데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죠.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흐름이 다를 수 있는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우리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부분이 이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공장 증설 부분과 그리고 이제 신소재, 코스모신소재 유증에 참여하기 위해서 받는 거고, 신소재 같은 경우엔 양극재 활물질 공장 증설 부분에서 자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겁니다. 좀 제3자 배정이나 이런 걸로 진행을 했으면 좀 나았을 텐데, 이제 주주배정 유상증자 부분 혹시 그리고 주주배정이 하고 나서 남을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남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제 일반 공모로 진행을 하는 부분인데, 조금 이제 권리락 부분에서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제가 보기에는 좋은 매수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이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해서 구독자님들과 함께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좋은 정보 꾸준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코스모화학 본격적으로 신소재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상증자의 가격이 이제 좀 조정됐죠. 35,400원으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이 하단 라인입니다. 상거저인 하단 라인에서 지금 권리락 부분, 일단은 대상 되는 분들은 이때까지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대상이 되는 거죠. 유상증자. 자, 그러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그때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권리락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특히 46,500원 이상 자리를 못 잡게 될 경우에는 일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 돌파를 못하고 결국에는 권리락 부분에서 끝나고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서 끌어당긴 어느 정도 거래량 나오면서 들어왔던 물량이 어느 정도 다시 나가는 부분이고, 권리락 이후에 대상이 되는 부분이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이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유상증자 진행을 하죠. 청약, 어느 정도 청약 부분이 다가올 때까지, 이 청약 기간이라는 거는 청약 기간 이후 이제 청약이 성공적으로 성공을 하고 나서부터는 주가가 어느 정도 그때는 이제 돌아서서 다시 한번 상승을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첫 번째, 이제 시설자금 부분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시설자금 부분에서 더 늘어나는 캐파를 케어하기 위해서 자, 시설자금을 쓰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더욱더 실적을 늘릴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모 신소재도 신소재 유상증자를 참여하는데 이것도 신소재도 양극활물질 캐파 서로 지금 달라고 완성 셀업체에서 난리죠. 이것도 실적이 상승하는 부분이라 당연히 상승이 앞으로는 더 나올 수밖에 없죠. 실적 상승이. 자, 그런데 유상증자 가격이 있다 보니까 높은 가격에 살 생각이 아직은 없어요. 차후 이제 유상증자가 끝나고 나서는 어느 정도 기간 행보 거친 후 이제 큰 상승이 분명히 진행될 거라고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유상증자가 35,000원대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괴리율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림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부분은 당연히 우리 주포는 여기서 크게 수익을 내고서 지금 보고 있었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권리락 부분에서 이후, 자, 그 다음 이제 35,400원에 있는 주식들이 들어오기 전에 해먹어야죠. 그쵸? 상승을 그 전에 나옵니다. 신주가 나오기 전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 좀 준비를 다시 한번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요 39,000원이 깨질 경우에는 35,000원 정도까지도, 36,000원 부분까지도 살짝 내려갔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 흐름상 조금 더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 왜냐? 2차 전지의 조정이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어느 정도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100만 원이 깨지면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슬슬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들어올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천천히 다시 한번 이제 추세 전환을 시작하겠죠. 그거에 맞춰서 코스모화학뿐만 아니라 2차 전지주들이 같이 흐름을 맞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를 좀 기다려야 되는데, 자, 코스모화학이 왜 리사이클링에 집중을 하냐? 자, 코스모화학이 이제 요번 달 폐배터리 리사이클 공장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업 투자를 결정한 지 2년 만이고요. 코스모화학은 울산 공장에 건설된 폐배터리 리사이클 공장은 약 8만 평 규모로, 그럼 뭐야 벌써 지어졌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이거는 2년 전부터 진행을 한 거고요. 요번에 진행되는 부분은 설비 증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폐배터리에 양극재 기반 블랙 파우더를 투입해 리튬을 회수하고 남은 여액에서 니켈과 코발트를 추가로 분리해서 생산하는 예정입니다. 자, 생산 규모는 황산니켈 2,000톤, 황산코발트 8,000톤, 그리고 산산리튬 약 1,000톤 정도고, 연내 황산 니켈 2,000톤을 추가로 생산할 수 있는 설비가 증설이 예정돼 있다. 이게 이제 유상증자로 부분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 이전에는 10년 전부터 원광석을 재련해서 황산 코발트 1,200톤을 생산할 수 있는 사업을 진행했고요. 자, 지난달 18일에는 이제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대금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700억을 폐배터리 리사이클 공장 증설에 사용할 것이라고 공시를 했죠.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공장이 이제 가동이 되면은 지속적인 증설을 통해서 매출 규모와 이익이 크게 증가. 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앞으로의 캐파를 늘리기 위해서 원자재 부분도 이제 재활용된 부분도 당연히 코스모 신소재에 줘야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서로서로 윈윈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고요. 자, 폐배터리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전기차 폐차 증가와 이제 맞물려서 조만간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재사용 시장이 2040년에는 600만 톤 이상의 리튬 니켈 재활용 금속이 채굴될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이제 약 263조 7천억. 많이 볼 때는 거의 뭐 한 5, 600억까지도 보고 있어요. 5, 600억까지도, 500조에서 600조, 5, 600억이 아니라 500조에서 600조까지 글로벌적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친환경 규제를 강화하면서 2차전지 재사용의 제도화를 추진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난달 유럽 EU 배터리 규정을 통과한 재생원료 함유 비율 코발트 16%, 리튬 6%, 니켈 6%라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자, 이 얘기 뭐냐면 아예 배터리를 만들 때 이제 재생, 리사이클링된 부분을 아예 넣게끔 돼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갈 경우에는 이제 세액공제 부분을 주는 거고, 이제 그래서 CRMA 핵심 관련법에서 연간 소비량이 최소 15%를 재활용하도록 목표를 하고 있고요. 미국의 IRA에서는 북미에서 재활용된 경우 약 한 해 3,750달러 상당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도록 했습니다. 연도별 비율은 40%, 60%, 80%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폐배터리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이슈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코스모화학 조금 조정은 받고 있지만 향후 중장기로 봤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 부분이다 라는 부분. 그래서 저점에서 분명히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모신소재 좀 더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카카오톡 이벤트가 있어서 이벤트 잠깐 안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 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포스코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95%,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튬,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EM플러스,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학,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AI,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EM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EM플러스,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포스코홀딩스, SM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 대한 다른 정보분석방에 대한 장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화학 어떻게 보면 요 하단의 박스권이 절호의 저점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다. 이제 뭐 장기로 보시는 분들과 단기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의 차이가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혹시 이전에 고점에서 계신 분들은 저점 찬스 매수가 될 수 있고, 이제 고점에서 진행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유상증자 부분을 한번 도전해 보셔도 나쁘진 않다. 자, 그리고 우리 코스모화학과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유상증자가 신주가 발행가액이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35,400원, 청약일은 이제 18일과 19일 10월이죠. 아직 기간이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납입일은 10월 26일. 자, 그리고 신주 상장 예정일은 11월 9일. 아직 기간이 좀 여유롭게 많이 남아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변동이 좀 있을 거지만, 자, 이럴 때일수록 자, 이 예정일 전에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납입일을 잘 보시면서 체크하셔야 되고, 하단에 이제 지지하는 부분을 잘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도 신주 발행가 12만 2,800원, 두 개 다 아직 예정입니다. 그리고 청약일은 이제 코스모화학에서 유상증자를 먼저 하고 나서 코스모화학에서 코스모 신소재에 이제 모회사기 때문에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 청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늦게 납입일은 11월 4일, 신규 상장 예정일은 11월 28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 코스모 신소재도 권리락 이후 이제 상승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오니요. 권리락 이후 좀 며칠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권리락 이후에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유상증자 발표한 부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고요. 자, 유상증자 가격은 이쯤 되는 거죠. 이쯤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좀 가격 차이가 지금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는 게 아니고 하락이 어느 정도 멈춘 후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고 나서 분명히 유상증자 청약 이후 유상증자 입고 전에 분명히 상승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자, 하단에는 이제 13만원 부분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요시 잘 체크하시면서 공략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신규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좀 어려우시는 분들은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셔야지 좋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자, 그전에도 분명히 권리락 전에 한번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큰 상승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다시 한번 조정받고 분명히 충분히 상승될 수 있는 부분. 이 저항선은 17만 5천원, 전에도 17만 5천원을 돌파를 못하면서 내려왔죠. 아쉽게도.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 어차피 유상증자 부분에서 앞으로의 캐파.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울산에 구축 중인 양극재 활물질 핵심 원료 전구체 공장의 생산이 임박한 것으로 나타났죠. 연내 상업 가동 목표를 2,400만 4,000톤 규모의 울산 전구체 공장을 신설을 추진 중. 현재 기계적인 준공을 마무리 짓고 서류상 승인 절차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유상증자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공장 확장을 진행하는 거죠. 자, 코스모신소재가 신설 중인 전구체 공장은 이제 하이니켈 배터리, NCA 배터리, 그리고 니켈 코발트 NCM 배터리, 그리고 코발트 브린 NM 계열의 소입자, 대입자 전구체를 이제 양산하게 됩니다. 생산능력은 연간 2,400톤을 시작으로 장기적으로 30%까지 내재화한다는 구상이고요. 자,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고 모회사인 코스모화학에서 원료를 직접 공급받아 원가 경쟁력도 확보한다는 계획이죠. 자, 그러면서 공장 확장을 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완성셀 업체들이 우리 캐파 확장하는데 원료가 너무 필요해. 내 원료를 계속 더 생산해줘, 더 생산해줘, 더 생산해줘 하니까 캐파 확장을 위해서 공장 증설을 진행하는 거죠. 자, 이 얘기는 쉽게 얘기하면 그거죠. 이제 매출이 증가하는 부분에서 준비를 위해서 하는 부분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3자 배정이나 이런 걸로 했으면 훨씬 더 나았을 텐데, 이미 주주 배정 유상증자 부분이 결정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렇지만 시설자금 이런 부분들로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 증가에는 분명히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화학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유상증자전 어떻게 보면 저점에 매수 찬스가 와 있다 라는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자세하게 오늘 좀 코스모화학과 코스모신소재 좀 정리를 해 드렸는데, 나는 좀 이해가 아직 좀 어렵다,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코스모라고 요 세 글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신규 매수 공략 타점, 그리고 혹시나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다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큰 번호로 010-4596-2592로 코스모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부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꼭 주식하시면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1,000만 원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낸다면 1,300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1,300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1,690만 원으로 이제 1,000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1,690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30% 수익 낸다면 총 2,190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1,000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종목 거래 만에 2,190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STX 3월 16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3월 17일 날 공략 4,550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30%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성 반등 체크, 특수광물 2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 30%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170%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16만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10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80만원까지 가는, 80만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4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300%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EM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4,000원대, 제가 추천드린 3월 2일 날 3,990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300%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300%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5월 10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4,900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100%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0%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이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휴, 엄청나네요. 400% 수익, 코스모신소재 234%, 셀바스 헬스케어 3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300만원, 뭐 포스코 엠텍 22%, 포스코홀딩스 38%, 셀바스 헬스케어 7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EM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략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이분은 뭐 1,500만원, 170만원, 1,500만원, 레인보우 로보틱스 150만원, SBB테크 뭐 79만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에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20에서 30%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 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100%, 200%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진짜 나네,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20, 30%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100%, 200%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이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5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